그렇지. 잘했어요. 다시. 다시 갈게요. 다시 가세요. 다섯 번 할 거예요. 늦었어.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늦었어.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죠. Up. And 바로 연결해서 에너지. 그렇지. 중심 앞으로 밀고 착지. 다시. 한 번만 up. 짠. 착지. 다시. 두 번만 더. 짠. 무릎 펴야 돼요. 착지. 다시. 한 번만 더. Battement. 짠. 그렇지. 아니야. 다시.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너무 핀다는 생각에 또, 또 음악이 좋은 흥분해하고 또.
<laughs> 자, 준비.
아이고.
한 바퀴 깔끔하게 포즈. And 짠. And 손 하나만 거쳐서 틀렸어요. 다시 할게요. 뭐 틀렸죠, 지금? 그렇지. 다시 갈게요. 준비. 그렇지. 그렇지. 시선 예뻤어요. 잘했어요. 잘했어요. 빨리 가. 잘했어요. 시선 끝까지 봐주고. 그렇지. 와, 잘했어요. 시작. 늦었어요. 늦었어. 다시.
미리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sous-했고 포즈 and 걷고 걷고 fouetté and up fouetté and up chassé sous up. 반대손이에요. 지금 sous-했고 포즈 and 스텝 스텝 포즈하고 바로 스텝 스텝이에요. 다시 음악만 들어보세요. 아라베스크 up and glissade assemblé and sous and 포즈 스텝 스텝. 음악이 없을 때 스텝 스텝 거시면 돼요. 다시 음악 들어볼게요. Glissade assemblé and sous and 포즈 걷고 걷고 fouetté. 음악이 나올 때 이미 fouetté가 돼 있어야 돼요. 음악 없을 때 걷고 걷고. 다시 음악 들어볼게요. Quatre 두 번. 하나, and, 둘. 또 뒷발 꺼내면서 tombé pas de bourrée and 하나, and, 둘. 오른발 포인. 사 번. 한 바퀴 턴. And up, 스텝, 스텝, fouetté. And up, 시선 남기고 and up. 그렇지. 잘했어요. 길게 가요. 길게, 길게, 길게. 더 붙어. 뒤에 더 붙어. 뒤에 더 붙어요. And, and, 얍, 밀고. And, 그렇지. 두 개. And, 얍, 밀고. 그렇지. 두 개. 등 피고, 등 피고. 이, 얍, 두 개. And, 하나, and, 둘. 포즈 짠. 한 바퀴 짠. Croisé. 얌. 그렇지. 너무 잘한다. 해냈다 느낌. 그렇지. 잘했어요.
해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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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보고 얌, and. Chassé. 안에 보고 밖에 보고. 그렇지. And. 안에 보고 밖에 보고. And. 안에 보고 밖에 보고. And 하나. 그렇지. 얌 기다려. 이, 얌, and. 미리 스텝 스텝 fouetté 기다려. 아라베스크 up and 스텝 스텝 위로 and up. 시선 넘고 chassé 안에 보고 얌. 미리 가요. 첫 번째는 미리 가.
One. 자, 등 잡고, 등 잡고, 어깨 내리고, and passé 할 때 무릎 위로 들어서 and attitude 거쳐서 쭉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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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and two 어깨 내리고 횡격막 닫고 and four 둘, 셋, 등 펴요. 넷, 다섯, 여섯, royal, royal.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royal, royal. 계속 가. 등 펴, 등 펴. 다섯, 여섯, royal, royal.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royal.
스트레칭 아무것도 안 하려는데, 아, 발등도 아파갖고 아유 안 하려는데 참았다. 하고 싶어서. 아유, 잘하고 싶으니까 참았어요. 혼자 못하니까 쌤이 도와줘야 하니까. 아이고 이제 했네. 스트레칭 하면 잘 되는 거 맞아요. 아유, 신기하다. 아유, 발등보다 더 아파요. 어우, 어우, 선생님, 쉬어. 안 아픈 게 없노. 발등보다 더 아파요. 어우, 죄송합니다.
근데 만져봐요.
어우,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부드러워졌죠?
어우, 죄송합니다. 어우, 선생님 이렇게, 어우, 선생님 이렇게 잘해주시는데, 어우, 죄송합니다. 주는데, 죄송합니다. 어우, 감사한데. 차갈까요, 한 번 더?
네.
어우, 또 비명소리 나온다.
개구리 누르는 거랑 고 누르는 거랑 종아리 밟는 거 셋 중에 뭐가 제일 아파요?
종아리, 종아리. 아우, 종아리. 감사합니다. 하람 선생님 감사합니다. 죄송하고 감사합니다. 꽝 질러서 죄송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낚시도 그쪽에서 남자로 콩쿨 진짜 많이 나왔던 기억나요. 오랜만에 그때마다 저 영상 찍어 봤었는데요. 재미있었던 추억이 많이 담긴 영상입니다. 콩쿨 화이팅! 좋은 결과로 달려요. 콩쿨 조심하면 화이팅!
긴장돼요? 상수님이 제일 잘하실 거예요.
아닙니다.
기분이 좋지가. <laughs>
백사십구 번 반상수, 백조의 호수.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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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And, one. 기다려. And, up. Step, step. 기다려. And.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기다려. 아이고, 죄송합니다.
예, 아, 아, 아.
고생했어요.
어. 아, 이거 뒤집어야 아.
<laughs> 고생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어때요? 후련해요?
네. 조금 귀한 것 같기도 하고. 앞에는 좀 더 괜찮겠거든요.
응.
앞에는 설거지 많고.
<laughs>
이천이십사 년 생일 겸 재신문 경금.
어, 고마워. 소감 한마디만.
소감 한마디. 음, 이 상은 하람 선생님 겁니다. 제게 아니고 선생님. 이 콩쿠르 하면서 느낀 점이 많아요. 이 다섯 예. 선생님을.
이 순간 너무 많이, 많이 깨달았고, 아, 발레는 선생님이 있어야 해야 된다.
맞아요.
선생님이 전부다. 콩쿠르, 더더욱 콩쿠르는 선생님이 전부다. 그렇게 느꼈습니다. 이 성장을 선생님 때문에 느꼈습니다.
높게 내리고.
<laughs> 진짜 김상수 짱이네요.
네, 밀고, 그렇지. 두 개, 등 피고, 등 피고.
알롱제, 아, 팔 알롱제.
이, 얍, 두 개, and 하나, and 둘.
팔 알롱제가 없네. 아우, 어휴, 아닌데.
엄지 짱. 한 바퀴 짱.
그게 디스크 라인이 좋아졌다. 와.
확실히 좋아진 거 느껴지죠?
아, 약간 알롱제도 있고, 팔, 평소보다 알롱제도 있고.
그래서 지금 봐봐, 디테일, 디테일을 두 개 줬잖아.
예, 네, 엄청 신기하다.
이제 좀 잡혔으니까.
아니, 팔 알롱제가 있다. 근데도, 어, 그거 안 하네.
첫 번째는 밀다.
콩쿨 나, 나갔을 때도 저, 저게 좀 잡지 않았나. 아우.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어이구, 어우, 선생님. 와, 평소 이 정도만 해도 성공했나? 성공했어요. 와, 신기하다. 좀, 와.
한 번 더 할까요?
예? 또요? 또요? 아까처럼?
네.
예.
한 번 더 해도 괜찮아요?
예, 아까처럼 하니까 안 아프대요.